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신규로 입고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면 실시간으로 입고되는 최저가의 중고차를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뉴 티볼리 차량인데요. 자, 현재 신형까지도 출시가 된 티볼리 차량인데요. 뉴 티볼리 2019, 20년식부터 22년식까지 출시가 됐었던, 지금 구형이 됐지만 현재 신형과 크게 다르지 않으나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보통 요 정도 키로수 기준으로 봤을 때 한 2배 가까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신규로 입고된 130대가량의 뉴 티볼리 가성비 좋은 차량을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지금 금액 순으로 나열을 해보면 1,000만원 미만대부터 이렇게 1,000만원 초중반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차량을 먼저 볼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2020년 형식의 키로수는 좀 많습니다. 12만 8천 킬로를 주행한 티볼리 1.6 디젤 V5 모델입니다. 자, 실내랑 외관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신형과. 그래서 굉장히 가성비 있게 접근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리고 통풍 시트도 자리를 잡고 있고요. 뒤에 이제 트렁크 적재 공간, 이렇게 잘 보이게 사진을 찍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뒷좌석을 폴딩해서 이제 큰 짐을 싣고 넣을 수 있는 그런 편리한 실용성 있게 차를 또 이용하실 수 있고, 타이어 상태도 매우 양호해 보입니다. 자, 키로수가 너무 많아서 일단 쭉쭉 둘러보고 가격이 요 정도더라 라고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없고 원동기 변속기 깨끗한 요 정도 키로수의 차량이 1,000만원에 거래가 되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47,000km를 주행한, 47,000km를 주행한 티볼리 1.5 가솔린 모델입니다. 네, 1.5 가솔린 모델이고요. V1 등급이라 아마 기본 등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가죽 시트와 내비와 후방 카메라, 편의시설 옵션들 요 정도까지 구비가 되어 있고 스마트 키도 적용이 됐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 트렁크 적재 공간 47,000km라 그런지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문이랑 뒤 휀다까지 이렇게 교환과 판금이 있었다. 보통 요런 유형의 사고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측면에서 이제 오토바이가 일자로 긁고 가는, 그런 유형의 사고들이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경험상. 예, 그래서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되고, 용도 변경도 있다. 예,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예, 동일한 비슷한 조건의 차량인데요. 이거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20년 형식의 57,000km, 예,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네, 검정색의 V1 등급의 내비가 빠졌습니다. 내비가 빠진 기본 등급 옵션입니다. 타이어 상태 양호해 보이고 스마트 키는 순정으로 장착이 됩니다. 자, 성능 보면 57,000km에 이 친구도 측면에 단순 사고 이력이 두 건이 있습니다. 예, 두 건이 있고 용도 변경도 있습니다. 자, 원동기와 변속기는 깨끗하고 1190만원에 현재 판매를 하고 있다. 예. 이 차량이 조금 더 전 차량보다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자, 이번에는 흰색입니다. 키로수가 아주 적절한 키로수를 유지하고 있고 2020년식의 7만 키로를 주행한 V1, 예, V1, 가솔린 V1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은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 흰 색깔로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내는 가죽 시트가 빠졌네요. 예, 가죽 시트가 빠졌네요. 빠졌습니다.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있고, 네, 스마트키 당연히 있고, 예, 요 정도 차량들이 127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 이 친구는 외판 사고 단순이 전혀 없다. 예, 완전 무사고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용도 변경은 있고. 네, 그래서 옵션이 조금 빠져도 나는 사고차는 싫어, 깨끗한 차를 사고 싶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괜찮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쭉쭉 내려보면, 자, 5만 킬로대 다 요 가격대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1000만원 초중반대 5만 킬로 주행한 21년 형식입니다. 21년에 V3, 예, V3 등급이고요. 실내 상태 보면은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자, 내구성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서 요즘에도 뭐 사실 문의량이 상당히 많은 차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주 운전 연습용, 뭐 첫 차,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실용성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이 아주 꾸준히 많은 것 같습니다. 자, 54,000km를 주행했고 앞쪽에 단순 교환이 앞뒤로 한두 개씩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고 원동기, 변속기까지 특별한 특이사항 없고, 예, 이 정도는 뭐 타시는데 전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렇게 저는 말씀을 손님분들께 드리고, 외판 교체된 것도 사실 뭐 뒤엔다는 예, 크게 문제될 만한 경우는 예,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만 괜찮으면 뭐, 예, 이 정도 사고 교환은 예, 괜찮다고 저는 오히려 생각을 하는 편이라 예, 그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는 색깔이 예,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예, 선호도가 좀 예, 떨어질 수 있겠죠. 자, 빨간색의 20년 형식의 7만 킬로. 예, 아주 부담스럽습니다. 예, 검정 시트의 빨간색, 예, 이 차량 여성분들께서 예, 상당히 좋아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자, 77,000km를 주행했고 외판 사고 단순 전혀 없습니다. 용도 변경도 없고 원동기 변속기도 깨끗합니다. 자, 1370만원에 이 빨간색 V5 차량을 만나봤고요. 그리고 키로수가 이건 뭔가요? 만 킬로대인데 16,000km, 21년 형식의 16,000km, 1420만원. 이야, 이거 너무 좋습니다, 가격이. 자, 21년 형식의 16,000km입니다, 여러분. 16,000km. 이거는 사고가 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아, 이것도 단순 사고가 좀 있습니다. 조수석 쪽으로 문이랑 펜더, 트렁크를 교체했는데, 예, 외판 사고라 주행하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으나, 아, 사고 이력이 있는 걸, 예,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들께서는, 예, 아까처럼, 예, 쉽지 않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원동기 변속기는 깨끗하고 키로수가 16,000km로 예, 아주 준신차에 가까운 그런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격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22년 형식이네요. 22년 형식의 V3, 가솔린 V3 모델이고 흰색입니다. 34,000km를 주행했고 이 차량도 뭐 준신차급에 가깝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자, 깨끗한 3만 km대 차량. 예, 쭉 보면 특이사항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자, 성능 보면은 사고 단순이 전혀 없고 외판도 교체된 부위가 없습니다. 용도 변경은 있으나 키로수가 34,000km다. 원동기 변속기 깨끗하고 특이사항이 없다. 네, 이렇게 완전 무사고 3만 킬로를 1,000만원 중반대에 구매할 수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뉴 티볼리 차량을 만나봤습니다. 신규로 입고된 130대가량의 티볼리 중에 일부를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고, 이 정도 가격대라는 걸 참고하시고 혹시 보시면서 궁금하신 차량들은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